안녕하세요. BTS 뉴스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Map of the Soul 세븐이 빌보드 이백 앨범 차트에서 이 주 연속 톱쓰리를 지켰습니다. 지난주 일 위에 이어서 이번 주는 삼 위를 기록했죠. 그런데 빌보드 핫백 싱글 차트에선 타이틀곡 ON이 지난주 사 위에서 육십팔 위로 추락했습니다. 네, 이렇게 순위가 많이 떨어진 이유는 라디오 때문이란 게 중론입니다. 라디오는 올드미디어의 대표격인데 미국에서는 노래 순위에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땅이 워낙 넓다 보니 이동 시 차 안에서 라디오를 많이 듣기 때문인데요. 사회적 기술적인 변화와 진보가 급격히 일어나는 지금 뉴미디어는 시간과 공간, 국가와 민족이라는 장벽을 깨부수고 있지만 올드미디어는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면서 기존 질서를 유지하려고 변화에 더욱 공격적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구의 제도권이 새로운 것에 느끼는 두려움, 이전에 한 영국 대학생과의 인터뷰를 잠시 보시죠.
Because it's suddenly like there's been this big like explosion. People don't know how to react to it because it's it's different, and people are sometimes scared, I think, of what's different.
미국 라디오는 이런 경향을 고스란히 보여주는데요. 한마디로 꼰대 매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전한 미국 라디오의 BTS 패싱에 아미들 속이 많이 상해 있는데요. 사람들이 라디오에 방탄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수년 전에 라디오 방송에서 들었던 게 기억나. 누군가가 방송 도중에 정국의 생일 축하를 위해 방탄의 노래를 틀어줄 수 없어요? 라고 물었는데 진행자는 단칼에 안 돼! 라고 했었어. 다음 얘기. 예전에 미국 아미들이 방탄의 미국 진출을 위해서 라디오 디제이들에게 꽃과 음식까지 보내면서 방탄 노래 제발 틀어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지금 이 사태를 보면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트위터에 한 도표가 올라왔는데요. 이걸 보고 아미들 분통을 터뜨리고 계십니다. 레이디 가가의 신곡 Stupid Love, 방탄의 ON 두 노래를 비교한 건데요. ON은 빌보드 핫백 사 위로 데뷔했고 Stupid Love 오 위로 데뷔했는데요. 보시면 ON이 판매량, 유튜브, 스포티파이, 스트리밍 등 대부분 앞서는데 희한하게, 정말 희한하게도 라디오 청취가 제로입니다. 반면 Stupid Love 이천삼백칠십만인데요. 이게 뭔가요? 아미들 폭발했습니다. 라디오 청취 제로. 내게 더 말해줘봐. 어떻게 미국 음악 산업계가 외국인 혐오가 아닐 수 있는지. 그들이 방탄을 gatekeep, 막아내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는 게 아닐 수 있는지. 명백한 외국인 혐오주의고 방탄을 몰아내고자 필사적이란 얘기죠. 라디오 청취율 제로. 방탄은 이제 서구에서 공식적으로 첫 번째 아티스트가 됐어.
다른 모든 플랫폼에서 저명한 아티스트들을 꺾고도 멸시를 받는 이런 푸대접을 받을 이유가 없는 일곱 명의 탄이들 축하해. 아주 역설적으로 표현했죠. 다른 노래들이 tons of, 수톤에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엄청나게 많이 라디오에서 방송되는 걸 봐. 그런 라디오 방송이 없었다면 방탄 근처에도 못 왔을 거야. 여기에 루시 포드라는 영국의 리포터도 가세했습니다. 트위터만 봐도 아미죠. 자신을 senior meme hag라고 소개하는데요. 밈을 전하는 나이가 좀 있는 마녀란 뜻입니다. Journo, 기자 나부랭이, a celeb chatter, 유명인과 수다 떠는 사람. 성별만 바꾸면 전데요. <laughs> 금방 보도자료를 받았는데 내가 할 말은 이것뿐이야. 세계 오 대 음악 시장의 앨범 차트 정상을 차지했음에도 방탄을 라디오 재생 목록에서 C등급에 넣은 것은 뭐같이 저질스러운 일이야. F word를 쓸 정도로 화가 많이 났네요. 왜 아니겠습니까? 이 등급은 라디오에서 노래가 얼마나 자주 틀어지는지 보여주는 거라네요. C등급이 최하 등급입니다. 이 리포터는 이천십팔 년 말 할지와 영국 연예 매체인 어, 히트월드 인터뷰를 했는데 방탄 동밍아웃을 해서 아미들에게 알려졌죠.
I have got to ask because I am totally obsessed with B T S and you are pals with them.
Oh my gosh, love.
어, Boy With Luv가 발표된 뒤 이천십구 년 여름에 할지와 다시 만나서는 춤을 마스터했다고 못 믿어온 자랑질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I last night finished a Boy With Luv dance class session.
Oh, did you?
So I do actually know the whole dance Boy With Luv.
You do?
루시만이 아니라 아미 모두가 열 받으셨을 텐데요. 정신건강상 좋지 않으니 치료제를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래미가 지난주에 낸 기사인데요. 제목이 쿨하죠. No radio, no problem. 라디오가 없어도 아무 문제 없어. 방탄은 어떻게 라디오의 도움 없이 일 위를 기록했나. 당신이 바위 밑에 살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자연인으로 살지 않는다면 아마도 한국의 팝 슈퍼스타 방탄소년단이 신곡을 들고 돌아온 걸 들었을 것이다. 방탄의 새 앨범 세븐은 음악계를 폭풍처럼 단번에 사로잡았다. 그리고 싱글 ON으로 빌보드 디지털 세일즈 차트 일 위를 수확했다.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방탄은 미국 라디오에서 거의 또는 전혀 방송되지 않고도 이런 히트를 기록했다. 이건 no small feat, 그러니까 작은 업적이 아니다. 주간 차트를 산정하는 데 있어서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방송이 갖는 가치를 고려해 본다면 라디오 방송도 되지 않고 이런 히트를 친 것은 엄청난 위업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음악의 지형도가 스트리밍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다는 증거다.
지난해 미국 음악 시장에서 스트리밍의 점유율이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서 일조 스트림을 넘어섰다고 하네요. 라디오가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방탄의 미국 차트 정상으로의 여정은 새로운 아티스트들을 주류 시장으로 break into, 깨고 들어오게 한다는 측면에서 스트리밍이 라디오를 완전히 대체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다. 방탄은 수년 동안 국제적인 현상이었지만 최근 미국 시장에서 그들의 돌파구는 인디와 외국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대형 라디오 gatekeeper, 그러니까 문지기들을 피하는지를 보여준다. 스트리밍을 통해 새롭고 영향력 있는 방식으로 그들의 팬층을 찾기 위해서. 한마디로 방탄은 라디오라는 미국 음악 시장 최강이자 최후의 장벽을 뉴미디어를 통해 극복해 나가고 있으며 이는 외국의 음악인들에게 좋은 모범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비공인 제팔 회 멤버 할시는 이미 이를 설파했었죠.
B T S is, is pioneering a path to, to for that music to be more commercial.
여러분 어떠십니까? 속상해할 필요 없겠죠? 기득권을 뺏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더욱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표출되게 됩니다. 새벽이 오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잖아요.
에이, 해가 뜨기는 새벽은 무엇보다 어둡지만.
아이하트 라디오 투표하시고 더욱 힘차고 신나게 생활하면서 코로나도 이기고 미국 라디오도 이겨봅시다. 감사합니다.